오늘 답사는 <clears throat> 제 감사 고백으로 대신하려고 합니다. 참 하나님께서 저를 목회자 자녀로 자라게 하셨고 또 다시 목사 삼아 주시고 또 이 자리에 서게 하셨는데 먼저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 찬송을 올려드립니다. 두 번째로 감사한 것은 사실 이 위임식이 제가 주인공이 아니라 오늘 여기도 좀 들어오지 못하고 주차하시고 식당에서 음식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주인공입니다. 사실 그분들 정말 고마운 분들입니다. 우리 이성백 장로님 위임식 준비위원 장로님 비롯하여서 오늘 특송해 주시고 우리 모든 새물결 공동체 한 분 한 분께 정말 감사합니다. 또 감사한 분들이 있습니다. 제가 사역자로 참 무지할 그때에 홍정길 목사님 만나 뵈었습니다. 참 12년 동안 우리 목사님 밑에서 손해보는 목회가 무엇인지, 불편한 목회가 무엇인지를, 그리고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 목사님 통해서 배웠고요. 다른 것보다 정직한 목회와 상식 있는 목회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는데 우리 홍 목사님께 제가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남서운의 교우들 제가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은 이 시간까지 참 제가 말로 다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비 가운데 오셨는데 한 분 한 분 제가 살아가는 동안 다 갚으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분 한 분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특별히 우리 또 한선호의 우리 노회 어르신들께 감사드리는데 특별히 임명 과정에 있어서 정말 친절하게 우리 시찰장 목사님, 진영환 목사님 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오늘 주일 바쁜 가운데서도 순서 맡아주신 우리 정병갑 노회장님, 증경 노회장 목사님, 권호옥 증경 노회장 목사님, 또 시찰 임원 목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권면해 주신 대로 비록 교회는 약하고 또 그렇습니다만 힘내서 또 노회에 또 열심을 다하는 그런 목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주신 말씀 또 권면 곱씹어 보면서 정말 복음 앞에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 그런 목회자 되겠고요. 우리 영적 아버지 홍 목사님 늘 시시한 목사 되지 말고 예수 잘 믿는 목사 되라고 하셨는데 정말 그 말씀 명심하여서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시시하지 않고 그런 목사 되지 않고 정말 예수 잘 믿는 그런 목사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시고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날씨는 매우 궂습니다만 이 안은 매우 봄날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오셔서 정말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우리 이정철 목사님이 정말 12년 동안 정말 어떻게 사셨는지를 여러분들 얼굴을 뵙고 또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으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들 정말 기도로서 준비했고 또 귀한 목사님을 정말 저희 교회에 보내주셔서 이렇게 기쁜 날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주님께 또한 감사가 되는지요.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. 위임식 예배 후에 저기 노예분들하고 전부 다 기념 촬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목사님하고 꼭 또 같이 사진을 찍으시거나 하실 분들은 잠깐 남으셔서 촬영이 있으니까 그것을 먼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뭐 이제 시간을 보면 5시가 조금 넘고 해서 정말 뭐 작은 음식이나마 대접을 하려고 저희가 이제 지하 카페에 그 다음에 각 방마다 해서 저희가 음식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 지하 카페로 이동하셔서 작은 식사지만 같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데 워낙 이 좀 공간들이 좁다 보니까 아마 그 도시락 형태로 이렇게 싸가지고 좀 이동하실 수도 있도록 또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까요. 어쨌든 음식을 같이 나누고 돌아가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답례품을 저희가 하나씩들 준비했으니까요. 돌아가실 때 그것도 꼭 좀 받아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예. 목사님 새로 세워질 때마다 우리 노회에서는 참 염려를 많이 합니다. 자, 이번 목사님은 교회에서 환영받고 잘 계시면 좋겠다. 그런 마음이 당연히 있죠. 예, 그래서 오늘 딱 교회 들어서는 순간 성도님들이 얼굴이 얼마나 밝은지, 그리고 이 자리에 그냥 여러분들 너무나 많이 참석하시고 이런 거 보면서 아, 우리 이 목사님 환영받고 있구나, 사랑받고 있구나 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근데 그보다 더한 증거가 있습니다. 예, 제가 새물결교회 많이 왔다 갔다 했지만은 오늘처럼 대접을 잘 받은 적이 없습니다. 새신자실에 먹을 것을 얼마나 많이 갖다 놓으셨는지, 예, 앞으로 제가 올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올 일이 없어야 좋은 겁니다. 예. 이 시간 우리 찬송 208장 부르는데 홍 목사님 올라오셔서 이제 찬송의 축도로 마치겠습니다.
내 주의 나라와.
예, 먼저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. 우리 남서울 은혜교회 오늘 재직 수련회가 있기 때문에 날짜가 겹쳐서 많은 분들이 못 오셨는데 우리 장로님들이 성가대도 우리 장로님들이시고 또 뒤에도 장로님들 거의 수많은 분이 오셨네요. 너무 감사합니다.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정철 목사님께서 우리 남서울 은혜교회에서 몹시 사랑받던 목사입니다. 아마 같이 목회하시면서 그 사랑스러움을 많이 발견할 줄로 압니다. 제가 오늘 또 부러운 것 하나 있는데, 저는 형제가 많은 구남매를 가진 장남입니다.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 목사 가정에서는 목사가 아직 한 사람도 안 나왔고 장로 가정에서는 전원이 목사가 됐습니다. 아마 목회를 옆에서 보면서 목회가 가진 어려움들을 아이들이 보면서 자랐기 때문에 언제 다른 분들이 제 둘째 아들 보고 너도 목사 돼야지 그러니까 내가 목사 되면 우리 자식들이 불행해서 안 된다고. 그게 정말 지금까지 안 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정철 목사님 함께 목회하면서 아버지 대를 이어서 이 어렵고 힘든 목회를 아무나 질 수 없는 짐을 지고 꿋꿋하게 사랑스럽게 목회하는 현장을 늘 보면서 마음에 감사와 감동이 있습니다. 제가 특별히 우리 아이들에게 목사로 목사 안 된 것에 서운한 것 딱 하나 있다면, 제가 뭐 가진 것이 없거든요. 있는데 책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물려줄 아들이 없어서 미얀마 신학교로 전체를 꾸려서 내보냈습니다. 그거 하나가 딱 마음에 늘 걸립니다. 근데 이대 목사님, 아마 이 가정에서는 계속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, 야곱의 하나님이시니까 그렇게 대를 이어 귀한 목회자가 주님 오실 때까지 나오는 가문으로 이어지면 얼마나 좋을까. 그 축복 하나. <laughs> 몹시 힘들지만 이것처럼 보람 있는 일을 제가 이 세상에 아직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참 오늘 마음으로 축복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머리 숙여 하나님께서 이 교회로 인도하셔서 목자 삼아주신 이 목사님과 지금까지 묵묵히 어떤 세파에도 굴하지 않고 이 교회에서 우리 주님을 바로 섬기고 사랑하며 여기까지 이끌어온 귀한 성도들 위에 그리고 한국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실지어다. 아멘.